몇 살이라고 이렇게 정확히 말 안 하고 그냥 좀 나이가 많다면서 자연스럽게 알게 됐는데 진짜 잘해준다고 자기한테.
돈을 핑계로 계속 모든 걸 안 하는 거예요. 돈이 있어야지 뭘 하지. 돈이 없는데 어떡해. 뭐 난 돈이 없어서 니를 오늘 못 만나겠다는 돈. 그러니까 남자는 계속 돈을 가지고 쪼오는 거예요, 사람.
우리 집에 지금 가정이 깨질 위기에 있다. 그러니까 자기 가정을 가정을 파, 파괴해놨으니까 돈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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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놔야 된다 이거예요. 안 그러면 간통죄로 음, 넣는다. 어느 날 갑자기 갑자기 집에 있는데 그런 전화를 받았으면 내가 얼마나 황당합니까?
큰 돈을 요구한 거죠. 그러니까 앞에는 모든 소소한, 그러니까 데이트할 때 필요한 비용, 뭐 둘이 밥 먹기 뭐 이런 거 그냥 소소한 비용이 들다가 여기부터 이제 백 단위가 나오는 거죠. 백만 원, 삼백만 원, 이백만 원 뭐 이렇게.
보도방들이에요. 보도방. 예, 아가씨들 이렇게 대주는데.
사실은 노래방이다. 그래서 그래서 오월 달에 그래서 제가 너무 화가 났어요. 그래서 막 뭐라 하고 그래서 그 남자도 아니? 그러니까 안 돼요.
씨가 그 주점에서 일하면서
네.
그 남자분들이랑 따로 나가고 그런 것도 했어요?
네. 그랬었어요.
그
왜냐면은 와 방세랑 뭐 그 사람 용돈까지 다 했으니까.
음.
근데 자기한테 쓰는 건 별로 없었어요.
진짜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? 인간도 아니었어요. 그, 그 사람은. 그 사람이 막 그거 뭐지? 돈 필요하면은 막 일을 해서 돈을 줬거든요. 근데 이상하게도 통장 그거 거래로 하자 했는데 무조건 항상 현금으로 받아갔었거든요.
어.
그 금액은 자세히 모르는데 되게 많이 줬어요. 그- 그리고 그, 그 사람 그때 폰 명의도 명이었을걸요? 그러니까, 자, 그러니까 자기 명의로 된 게 하나도 없었어요. 다 이런 걸로. 울, 울고 막 그랬었는데 그냥 막 계속 힘들다고 그랬어요. 돈 필요하다고 자기는.
당장은 아니라도 아, 이게 내 잘못이 상당히 있었구나 하는 거를 저절로 다 알게 되는 게 우리 인간이라고 생각하는데, 조금도 그 미안한 반성 그런 거 없이 너무너무 당당하게 반성이 없는 겁니다.
입주하는 날 내가 가서 도배도 새로 갔어요. 이 아가씨가. 음. 자기 돈 들여서. 도배 도배 새로 했잖아요. 남자는 누워있더라고요. 그냥. 이렇게 팔베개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.